안녕하세요. 부산의 스타트업을 찾아가는 비하인드 인터뷰 시간입니다. 피디님, 오늘 뭐 하면 되나요?
지금 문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 귀하는 이유 사회적 협동조합의 인턴으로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사원증 전해드릴게요.
네. 우와.
오늘 이유 사회적 협동조합 방문하셔서 1일 인턴으로 일도 참여해보시고 시청자분들에게 오늘의 스타트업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올라가서 제가 경험해 보겠습니다. 함께 출근해 볼까요? 뭐 해야 되지? 선배님, 혹시 뭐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인턴 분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박세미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 회사 어떤 회사예요?
저희는 자동 배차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아, 자동 배차 시스템, 그게 뭐예요?
자동 배차 시스템이란 노약자나 장애인이나 임산부 등에게 이동 지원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거 되게 좋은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다른 교통약자 이동 지원 시스템에 비해서 공차 시간을 23% 절감했다는 효과와 그리고 1회 이용 시에 991g의 이산화탄소 배출 절감 효과를 보이고 있어서 다른 배차 시스템에 비해서 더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뭐예요?
그 부분은 이사님께 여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턴으로 입사한 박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유사회협동조합의 이사 최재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인턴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게 많은데 아까 선배님께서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뭔가요?
네네. 협동조합은 크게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협동조합. 그래서 협동조합은 영리기업, 그리고 사회적협동조합은 비영리기관이고요. 그리고 사회적협동조합의 가장 큰 특성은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 같은 것을 제공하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미션으로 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럼 비영리로 운영된다고 하셨는데 제 월급은 그럼 어떻게 <laughs> 아니면 다른 수익이 또 있나요?
알고 오신 거 아닙니까? 비영리니까 봉사하는 마음으로.
<laughs> 맞아요.
그게 아니시면 저희도 이제 지속 가능한 이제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뭔가 수익원이 필요한데요.
<laughs> 음.
사회적협동조합은 특별한 지원책은 없기 때문에 스스로가 반드시 수익 모델을 갖춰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현재 전국 34개 지역에 자동 배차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음.
구독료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계속 사업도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그리고 인턴님께도 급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럼 사회적 협동조합의 주 고객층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주로 하는 사업이 장애인의 이동권 문제를 해결한다고 말을 하다 보니 이 회사는 아마 주 고객층이 장애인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제 소비자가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수혜는 장애인이 받고요. 그리고 비용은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법에 설립된 운송 전문 기관들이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음,
두 개의 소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2인 삼각하는 마음으로 뛰어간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 그럼 이 자동 배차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저희의 소셜 미션이 교통약자에게 이동의 자유를 이라는 소셜 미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장애인들이 이동을 할 때 차를 호출하고 나서 대기 시간이 너무 긴 거예요.
어,
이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효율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하지만 실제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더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음,
굉장히 많은 휠체어를 타는 장애인들이 차량을 기다리는 시간이 예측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실례를 한다든지 이런 비인간적인 상황에 노출되는 경우를 저희가 많이 목격했었고요.
어, 아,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동권을 통해서 어떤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이다 보니 그렇다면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예측 가능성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측 가능성.
인턴님은 혹시 저희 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직 한 번도 없어요.
아, 바로 이 차입니다.
우와, 예쁘다. 와, 귀엽게 생겼어요. 이사님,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예약하는 거예요?
센터들마다 조금은 다른데 기존의 장애인들은 보통 전화로 이 탑승 예약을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편리하신 분들은 계속 전화로 하시고, 그리고 그 이외의 분들은 저희 DRT 전용 앱이 나와 있습니다.
음, 아, 음,
이동의 자유 DRT 그 앱을 통해서 편리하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 제가 이거 타봐도 되나요?
네, 한번 타보시죠.
네.
네네.
<laughs> 네, 이사님, 제가 나중에 준비가 되면 저도 스타트업을 창업하고 싶은데 몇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얼마든지 여쭤보십시오.
<laughs> 그러면 B2G를 사업 모델로 했을 때 가장 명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뭐 B2G만이 아니라 모든 비즈니스가 소비자 니즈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 비즈니스는 소비자가 둘로 나눠져 있죠. 서비스의 수혜를 받는 수혜자와 그리고 서비스의 비용을 지불하는 소비자로. 그러다 보니까 수혜자에게 소비자와 함께 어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에 대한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업에서는 또 중요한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전 첫째도 둘째도 결국 소비자 니즈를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현장에 가서 실증을 하고 계속 끊임없는 시행착오를 겪어라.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도 사람이잖아요.
네.
좋은 결과가 나와야지 힘이 날 텐데 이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은 좌절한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그 시행착오에도 결국 굴하지 않고 계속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극복하려는 마인드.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사님의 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이제 소셜 미션 측면에서 교통약자라는 어떤 용어, 단어가 사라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개인적인 측면인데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부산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 부산의 청년들이 떠나지 않는 그런데 제가 조그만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인턴 사원으로 첫 출근을 하게 된 기업 이유. 장애가 없는 이동이 자유로운 세상을 꿈꾸는 회사였다. 교통약자들이 겪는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에 귀를 기울이고 이를 효율적으로 풀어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 수익성보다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누구도 하지 않아서 시작했다는 창업의 계기가 조금 더 세상을 편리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건 아닐까 생각해본다.